이번 시간에는 curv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curve를 하기 전에 레벨을 한번 열어서요. 컨트롤 L이죠. 자, 이쪽에 input 레벨이 있었고 그리고 밑에 아웃풋 레벨이 있었죠. 그래서 input 레벨로 조금 더 선명하게 이미지를 조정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아웃풋 레벨은 검은색을 회색 톤으로 혹은 흰색을 회색 톤으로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수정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Image Adjustment Curve, 단축키는 컨트롤 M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 레벨과 똑같은 히스토그램이 이렇게 있고요. 이 어두운 영역은 이쪽에 넓게 자리한 어두운 영역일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는 부분은 이쪽에 하얀색 영역일 것 같아요. 커브도 레벨과 마찬가지로 이쪽에 아웃풋이 있고 인풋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풋 쪽에 이렇게 삼각형이 있죠? 얘를 클릭해서 드래그를 하시면 레벨과 똑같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웃풋은 자, 이쪽에 조그만 점들이 있을 거예요. 이 점들을 마우스 가까이 가져가시면 마우스가 화살표 모양으로 변합니다. 얘를 드래그해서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올려주면, 그리고 얘도 수직 방향으로 내려주면 레벨의 아웃풋을 조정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내게 됩니다. 원위치 시켜주고요. 그리고 레벨의 가운데 조절하는 바가 있었죠. 커브에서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마우스를 이 선, 커브 위에 근처에 가져가셔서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점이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그 점 위로 마우스를 다시 가져가시면 화살표로 바뀌는데, 이때 드래그 하시면 레벨의 가운데 포인트를 왔다 갔다 할 때처럼 자연스럽게 곡선을 이루면서 커브 모양으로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레벨과 다른 점은 다른 쪽에 와서 다시 한번 클릭을 하시면 포인트를 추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세밀한 조정이 가능합니다. 전체적인 밝기를 나타내주는 이 커브가 이 두 개의 점은 기본으로 있는 거고요. 추가한 두 개의 점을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주는 거겠죠. 그래서 포인트를 움직이시면, 자, 어두운 쪽을 밝게, 어두운 쪽을 조금 더 어둡게, 혹은 밝은 쪽을 조금 더 밝게, 어둡게, 두 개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개를 더 추가하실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추가된 점 위에 다시 포인트를 가져가면 이런 식으로 레벨보다 훨씬 정교하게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가 너무 많아져서 필요 없을 때는 생성된 포인트 위에서 드래그 하시면 위치가 옮겨지는데, 이 드래그를 바깥쪽으로 쭉 빼시고 마우스를 놔주면 포인트가 사라집니다. 다시 한번 바깥쪽으로 쭉 빼주면 포인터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레벨보다 조금 더 정교하게 이미지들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할 수 있겠죠? 취소하시고 마찬가지로 curve 레이어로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겠죠? 한 개만 있어도 되고 혹은 여러 개를 추가하셔서 정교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프리셋도 한번 알아볼게요. 레벨이나 hue saturation에도 있는 건데 프리셋을 클릭해 보시면 미리 설정된 몇 가지 모드가 있죠? 바꿔보시면 어떻게 이미지를 수정하는지, 이 curve 모양에 따라서 이미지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시면 커브를 공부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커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